안녕하세요. 경제 전문 채널 은호레터의 은호입니다. 수요일 미국 증시는 미 연준의 파월 의장이 시장의 기대를 일축하며 Fed Put 가능성을 부정하자 급락했습니다. 연준 의장 제롬 파월이 시카고 경제클럽 연설에서 물가 안정 없이 강한 고용은 지속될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미국의 차량 호출 플랫폼 Lyft가 유럽 택시앱 Freenow를 약 일억 구천칠백만 달러에 인수했습니다. 세계무역기구 WTO는 트럼프 대통령의 강경한 관세 정책과 그로 인한 불확실성 증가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 글로벌 상품 무역량이 영 점 이 퍼센트 감소할 것이라 경고했습니다. 미국 트럼프 행정부가 중국 에이아이 스타트업 딥시크에 대한 강력한 제재 조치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AMD가 중국 수출 규제로 최대 팔억 달러의 손실을 입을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 전쟁이 다시 불붙으면서 중국 이커머스 플랫폼인 테무와 쉬인이 미국 내 광고비 지출을 대폭 줄였습니다. OpenAI가 AI 기반 코딩 보조 툴인 Windsurf 인수를 추진 중입니다. 자세하게 하나씩 살펴볼까요? 수요일 미국 증시는 미 연준의 파월 의장이 시장의 기대를 일축하며 Fed Put 가능성을 부정하자 급락했습니다. 연준이 조기에 금리 인하로 시장을 방어할 것이라는 기대를 꺾었고 기술주 중심으로 매도세가 강하게 나타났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이 점 이사 퍼센트, 나스닥은 삼 점 영칠 퍼센트, 다우지수는 일 점 칠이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특히 엔비디아는 미국 정부가 중국 수출을 제한하면서 에이치 이십 에이아이 칩 재고 및 계약 관련 오십오억 달러의 손실을 예고했고 주가는 육 점 구 퍼센트 급락했습니다. 이 여파로 AMD와 마이크론도 동반 하락하며 반도체 섹터 전반이 타격을 받았습니다. 에이에스엠엘 역시 주문 감소를 보고하며 칠 퍼센트 넘게 하락했습니다. 한편 금과 같은 안전자산은 강세를 보였습니다. 금은 온스당 삼천삼백삼십칠 달러 구십 센트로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고 십 년물 미 국채 수익률은 사 점 이팔 퍼센트로 오 비피 하락했습니다. 종합하면 이날 시장은 연준의 시장 방어에 대한 기대가 꺾이고 미중 무역 긴장이 심화되며 기술주 중심의 매도세가 확대된 하루였습니다. 연준 의장 제롬 파월이 시카고 경제클럽 연설에서 물가 안정 없이 강한 고용은 지속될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추진 중인 고율 관세 정책이 인플레이션을 일시적으로 자극할 뿐 아니라 장기적 인플레 기대 심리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실제로 삼월 인플레이션은 연율 기준 이 점 육 퍼센트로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연준 목표치인 이 퍼센트를 여전히 상회합니다. 파월은 경제성장 둔화 조짐과 인플레 압력이 동시에 나타나는 상황에서 고용과 물가 안정이라는 연준의 이중 목표가 충돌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따라 연준은 당분간 금리 정책에 변화를 주지 않고 데이터를 지켜보며 판단하겠다는 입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시장은 유월부터 금리 인하가 시작될 가능성을 반영하고 있으나 관세 변수와 경기 둔화 우려로 연준의 결정은 더욱 신중해질 전망입니다.
미국의 차량 호출 플랫폼 Lyft가 유럽 택시앱 Freenow를 약 일억 구천칠백만 달러에 인수했습니다. 이번 인수는 Lyft의 첫 해외 확장으로 북미 중심에서 글로벌 시장 진출의 신호탄이 됐습니다. Freenow는 비엠더블유와 메르세데스가 이천십구 년부터 공동 운영해온 앱으로 영국, 프랑스, 독일 등 유럽 구 개국 백오십 개 도시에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사 년 기준 연간 예약 십억 유로를 기록하며 손익분기점을 돌파한 상태입니다. Lyft는 이번 인수를 통해 전 세계 택시 산업과의 파트너십을 확대하고 자율주행 차량 전략 기반을 유럽까지 넓힌다는 계획입니다. 특히 Freenow가 보유한 현지 규제기관 및 택시 운영사와의 관계가 큰 강점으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한편 Lyft는 이 딜로 연간 이용자 수를 오천만 명 이상으로 늘리고 연간 시장 규모를 삼천억 건의 차량 이동으로 확장하며 수익 구조를 다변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세계무역기구 WTO는 이천이십오 년 글로벌 상품 무역량이 영 점 이 퍼센트 감소할 것이라 경고했습니다. 이는 트럼프 대통령의 강경한 관세 정책과 그로 인한 불확실성 증가 때문입니다. 특히 북미 지역 수출은 십이 점 육 퍼센트 급감할 것으로 보이며 중국과의 무역은 사실상 붕괴 수순에 들어갔습니다. 중국산 수입품에 최대 백사십오 퍼센트 관세가 부과되면서 보복 관세도 이어졌고 양국 간 교역은 급격히 위축될 전망입니다. WTO는 상호관세가 복원되고 무역정책 불확실성이 확산될 경우 세계 무역은 최대 일 점 오 퍼센트까지 더 줄어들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로 인해 수출 의존도가 높은 저개발국들이 가장 큰 피해를 입게 됩니다. 무역 흐름은 미국 중심에서 아시아, 유럽으로 이동하고 있으며 중국 제품은 북미를 제외한 다른 지역으로 재배치되고 있습니다. 반대로 유럽 기업들도 미국 수출길이 막히면서 새로운 시장을 찾아야 하는 상황입니다. WTO 사무총장은 세계가 양극화된 무역 블록으로 분열되고 있다며 이는 장기적으로 세계 실질 지디피를 칠 퍼센트 감소시킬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미국 트럼프 행정부가 중국 에이아이 스타트업 딥시크에 대한 강력한 제재 조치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뉴욕타임즈 보도에 따르면 미국은 딥식이 미국산 기술을 구매하는 것을 차단하고 미국인이 딥시크 서비스를 이용하는 것도 금지하는 방안을 논의 중입니다. 딥시크는 저비용 에이아이 모델을 앞세워 시장을 급속히 잠식하고 있으며 핵심 기술 기반은 미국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에 미 하원 중국 특별위원회는 엔비디아가 수출 규제를 어기고 딥시크의 칩을 제공했는지를 조사 중이며 공식 질의서를 발송한 상태입니다. 이번 주 트럼프 행정부는 에이치 이십 에이아이 칩의 대중 수출을 전면 금지하며 엔비디아는 오십오억 달러의 손실을 경고했습니다. 미국은 이천이십이 년부터 첨단 에이아이 칩의 대중 수출을 제한해왔으며 이는 중국의 군사력 강화에 에이아이 기술이 활용되는 것을 막기 위한 전략입니다. 백악관과 상무부, 딥시크 측은 이번 사안에 대해 아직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은 상황입니다.
AMD가 중국 수출 규제로 최대 팔억 달러, 우리 돈 약 일조 일천억 원의 손실을 입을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이는 미국 트럼프 행정부가 새롭게 도입한 AI 칩 수출 통제 때문인데요. AMD는 자사의 엠아이 삼백팔 칩이 수출 라이선스 없이는 중국으로 출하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엔비디아도 유사한 조치로 인해 오십오억 달러, 약 칠조 오천억 원의 감액을 발표했습니다. 두 기업 모두 주가가 칠 퍼센트 이상 하락했고 특히 AMD는 중국이 전체 매출의 이십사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중요한 시장이라 타격이 큽니다. 제퍼리즈에 따르면 지금까지 미국 정부가 수출 라이선스를 승인한 사례는 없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AI 칩 시장의 글로벌 공급망과 성장성에도 제동이 걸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 전쟁이 다시 불붙으면서 중국 이커머스 플랫폼인 테무와 쉬인이 미국 내 광고비 지출을 대폭 줄였습니다. 백악관은 지난주 팔백 달러 이하의 소형 상품에도 최대 구십 퍼센트의 관세 또는 최대 백오십 달러의 정액세를 부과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제도는 오월 이일부터 시행됩니다. 테무는 메타, 유튜브, 렉스 등 주요 플랫폼에서 광고비를 전달 대비 평균 삼십일 퍼센트 줄였고 구글 쇼핑 광고는 아예 중단했습니다. 쉬인 역시 메타, 틱톡, 핀터레스트 등 전반에서 십구 퍼센트 감소했고 유튜브 광고비는 전년 대비 절반 이하로 축소됐습니다. 두 업체 모두 미국 내 전자상거래 시장 점유율은 일 퍼센트도 되지 않지만 수십억 달러를 광고에 쏟아부으며 성장해왔기 때문에 이들의 광고 축소는 메타 등 빅테크 기업의 수익에도 타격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메타는 지난해 중국발 광고 수익만 백팔십사억 달러로 전체 수익의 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했습니다. 무역 갈등이 장기화된다면 중국 플랫폼뿐 아니라 미국 빅테크 기업의 광고 수익 구조에도 구조적 변화가 불가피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OpenAI가 AI 기반 코딩 보조 툴인 Windsurf 인수를 추진 중입니다. 인수 규모는 약 삼십억 달러로 성사된다면 OpenAI 역사상 가장 큰 규모의 엠앤에이가 될 전망입니다. Windsurf는 원래 코디움으로 알려졌으며 이천이십일 년 설립 이후 이억 달러 이상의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작년에는 제너럴 캐털리스트가 주도한 라운드에서 기업가치 십이 점 오억 달러를 인정받은 바 있습니다. OpenAI는 이 인수를 통해 GitHub Copilot, 앤스로픽의 클로드, 커서 등의 경쟁 서비스들과 더 정면으로 맞붙게 됩니다. 최근 챗지피티 개발사인 OpenAI는 소프트뱅크 주도로 사백억 달러 규모의 신규 자금을 조달했고 기업 가치는 삼천억 달러에 달합니다. 이번 인수는 AI 코딩 툴 시장에서의 경쟁 가속화와 함께 AI 분야에서의 인수합병이 더욱 활발해질 신호로 분석됩니다. 오늘 전달해드릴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은호레터는 투자 권유가 아닌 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하며 투자 판단은 구독자 본인의 책임입니다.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은퇴하는 그날까지 파이팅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